애국시민 및 애국단체 동지 여러분, 여러분도 저와 마찬가지일 겁니다. 요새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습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현재 대한민국은 첫 번째 안보 불안, 북한이 핵을 5차 핵실험을 하고 또 6차, 7차 핵실험을 한다고 그러고 매일 미사일을 쏘대고 안보 불안. 두 번째는 경제 불안. 삼성, 현대자동차가 아주 결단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삼성과 현대자동차가 합해가지고 우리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한 34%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몇조 원씩 손해가 나고 있으니까 이게 나라가 이 경제가 잘 되겠습니까? 거기다 정치 불안, 문재인의 여러분이 잘 아시는 국기문란 행위, 이것 때문에 계속 떠들고 또 뭐 무슨 최순실 뭐 또 그러고 말이야. 이게 매일같이 떠들고 있고, 그 다음에 치안 불안, 사제권총으로 경찰에서 사살돼서 죽고, 이게 지금 나라가 이게 엉망진창이라고. 이게 좀 바로 잡아야 되는데 바로 잡을 힘이 없다고 지금. 그래서 우리 애국단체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. 응? 그러지 않으면 이 나라가 이 망하게 생겼다고. 더군다나 내년도 대선이 있는데 말이야. 어정뚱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는 끝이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다 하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. 한 나라의 국가안보 정책은 그걸 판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국방예산을 보면 압니다. 국방예산을 보면 아, 저 나라가 어느 정도 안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, 주요 국방예산을 한번 보면은 미국이 약 6천억 불, 5,900, 한 6천억 불. 1인당 미국 사람들이 국방비에 부담하는 1인당 얼마씩 부담하냐 하면 433불. 이 국방부에서 나온 자료라고. 한 사람이 433불, 1년에 430불씩, 33불씩 내고 있다고. 중국이 국방예산이 1,450억 불. 중국이 지금 뭐 제2 뭐 강국이라고 까불지만은 미국의 국방예산이 4분의 1 정도밖에 안 돼. 그러니까 국방력에 있어서는 미국한테 상대가 안 된다고. 그러니까 그런데도 1,450억 불. 1인당 중국 사람들이 한 400불씩 부담합니다. 러시아가 516억 불.
러시아 주민들이 267불씩 부담하고 일본이 410억 불, 한 206불. 한국은 국방 예산이 한국 돈으로 약 38조 7천억, 약 364억 불인데 우리 개인당이 국방비를 부담한 액수는 58불 정도를 부담하고 있습니다. 국방비를 GDP로 보면은 우리나라 국방비의 GDP 비율은 2.41%. 내가 국방부 장관 할 때는 한 5%, 4% 정도. 근데 지금 2.41%. 미국이 4% 정도 GDP에, 이스라엘 같은 나라는 6% 이상 이렇게 부담하고 있는데, 또 국방비 증가율을 보면 2012년도 5% 증가했어요. 점점 내려가서 지금 3.6% 국방비 증가율이 말이지 매년 물가 상승과 해가지고서 올라가야 될, 내가 국방부 장관 할 때는 1년에 한 7%씩 올랐다고. 지금은 3.6%밖에 안 올라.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또 돌아다니면서 안보가 제일이다 이러지만 말이야. 국방 예산을 보면 안다고. 그 사람이 안보가 제일이라고 그러면서 국방 예산은 밑인데 말이야. 지금 노무현 정부 때보다도 국방 예산이 증가율이 더 낮아 지금. 그걸 알아야 돼. 그러니까 말로만 국방 예산 뭐 안보 튼튼해야 된다고 그러지만 말이지 실제로 국방 예산은 말이지 그게 많지가 않다고. 국방비가 38조, 내년도 40조쯤 된다고 그러는데 여기 우리 김 의원도 계시지만 이제 지금 내년도 국가 예산이 한 400조 된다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국회에서 예산 결산해서 거기 통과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얼마 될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됐지만 대개 국방 예산이 40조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는 38조입니다. 근데 그 중에서 말이야 여러분이 알아둘 게 말이지 국방비가 38조, 39조, 40조 되면 말이지 야, 그 예산이 많다. 그걸 전부 다 무슨 전력 증강, 방위비 증강에 쓰느냐? 안 그렇다고. 병력 유지비 42.3%, 즉 저 군인들한테 봉급 주는 거 매겨주는데 거기에 42.3%가 들어간다고. 그게 국방예산이 반이 먹고 말이지 자고 그 다음에 봉급 주고 그러는데 들어가는 거야. 전력 유지비가 29.7% 전력 유지비라는 건 현 부대를 운영하는 비율이, 그 다음에 방위력 증강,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고. 전력 증강하는 데 들어가는 것이 30% 이내야. 다시 얘기해서 국방비가 뭐 많다 그러지만 그 중에서 전력 증강을 하는 것은 30% 미만이라고. 그러니까 국방비가 많다고 그래서 북한 같은 데는 뭐 땅값이 들어가 뭐가 들어가. 큰 국방비가 한 GDP의 20% 이상 쓴다고. 전부 다 그냥 국방비 숨겨놓고서 하지만은 우리는 봉급 예산 주고 말이야. 봉급 주고 먹여 살리고 그러는데 돈이 반쯤 들어간다 이거야. 그러니까 전력 증강 방위비 분담에는 별로 돈이 많이 안 들어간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셔야 된다. 여기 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서 안 됐지만은 여러분 저 경기도지사 남경필이 아버지가 남평호 씨라고, 근데 내 경기고등학교 3년 후배야. 근데 그 양반 먼저 돌아가셨어. 그래서 남경필이가 나보고 큰아버지라고, 큰아버지 뻘 된다고 내가. 근데 남경필 씨가 <laughs> 얼마 전에 말이야, 모병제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모병제. 그러니까 징병제를 하지 말고 자기가 지원해가지고 군대. 이 우리 한국에는 모병제가 이게 안 맞는 거야. 모병제는 인구가 많고 돈이 많은 나라에서 하는 거지. 남경필 씨 모병제는 군대를 60만에서 30만으로 줄여가지고 거기서 4조 원 나오는 예산 가지고서 말이지. 예, 모병제를 해가지고 사병들한테 한 달에 봉급 200만 원씩 줘가지고 말이야 하자고 그러는데, 아니 지금 현역 육군 소위 중위들이 120만 원, 150만 원 받는데 병사들은 200만 원씩 주고 그게 되겠습니까 그게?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. 그러니까 남경필이가 군대를 안 갔다 온 것 같더라고. 잘 몰라. 우리나라는 모병제가 안 돼. 그 30%, 30만 원으로 줄이면 말이지. 그 휴전선 누가 지켜? 지금 북한은 말이지 현역이 120만인데 말이야. 지금 60만도 작다고 그러는데 거기서 30만 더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래서 말이 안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, 지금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현재 총체적인 국가의 위기 상황입니다. 이러할수록 국방이 튼튼해야 되고 안보가 우선이 돼야 돼서 국방 예산을 증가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, 그리고 국민들이 걱정하는 것이 국방 예산을 증가시키면 말이야, 방산비리 뭐 뒤에서 해먹고 말이야, 이런 게 있으면 뭐 하느냐 이거야. 그래서 국방비를 증액하면서 방산비리가 없도록 그걸 또 철저히 감독해가지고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군의 위상을 제고해야 돼.
지금 군대 말이야 사기라든가 나는 저 사성제하고 저 정림대 장군도 있지만은 사성장군으로 말이야 별 4개 달고서 군대를 제대를 했지만 말이야. 내가 군대 생활할 때는 전부 다 차에다가 말이지. 차에다 별판 하나 달고 다니는데 요새 차에다 별판 달고 다니는 차를 내가 볼지를 못하겠어. 군인들이 사기가 죽어서 그런지 별판을 다 가리고 다니더라고. 그래서 이게 저 군의 위상을 제고해서 군인들이 말이야 군복 입고 다니는 것을 또 우리 고엽제 전우들이 군복 입고 갔는데 군복 입고 있는 것이 말이야 떳떳하고 말이지 참 자랑스럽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군복 입고 다니는 것이 무슨 죄인처럼 말이야. 이렇게 돼가지고 이 저 전두환 대통령, 노태우 대통령 때부터 어떻게 잘못해가지고서 말이지. 지금 군인들이 그냥 시대가 없어. 이걸 말이야 좀 사기를 올려줘야 돼. 그래서 저 군인들이 말이지 군복 입고 다니는 거, 군에다 별판 달고 다니는 걸 말이야 아주 긍지로 생각하고 말이지. 여러분들도 미국 사람들은 군복 입고 다니는 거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거든. 이거 비행기 타면 말이지 스튜어디스가 그냥 안내도 탁탁 해주고 말이야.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. 그래서 군의 위상을 제고해야 되겠다. 그리고 군대를 안 갔다 온 사람은 사회에서 매장하거나 앞으로 여기 김 의원도 있지만 국회의원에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은 국회의원을 시키면 안 돼. 그렇지? 그래서 앞으로 지금 국회의원에 말이지 30% 이상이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이야. 이게 그게 되겠어요? 그래서 앞으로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은 사회에서 말이지 커다란 직책이란 말이야. 이 저 공무원 이런 중요한 직책에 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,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안보 문제가 상당히 어렵고 또 나라가 굉장히 시끄럽고 아주 요새 그냥 골치가 아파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안보단체, 애국단체, 우리 보수 단체들이 연합해가지고서 이 어려운 국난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대통령도 참 딱하더라고. 딱한데 대통령도 잘못하는 게 많아요. 아니 우린 박근혜 대통령을 만드는데 1등 공신들이 다 여기 앉아있는데 말이야. 그 최순실인지 뭔지 그 뭐야 그게. 그런 걸 좀 발표해가지고서 말이야. 화끈하게 좀 처리를 하든지 말이야. 하여튼 우리는 저 현 정부를 갖다가 만드는 1등 공신이기 때문에 죽으나 사나 말이야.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힘을 합쳐서 잘 극복해 나갑시다. 감사합니다.
목소리는 30대 같으시죠?